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봄비가 옵니다. 촉촉하게 적셔지겠네요. 봄비가 와서 좋은데 하우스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예, 밖에 소리보다 한 2배 이상 들리는 것 같아요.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좀 우중충한 날씨는 싫은데 또 들판에 또 곡식들이 자라려면 비가 와야 되겠죠. 화분 아이들 여주 9,000원이 많이 또 나가고 또 다시 올리고 요 좀 멋져 가지고 제가 좀 무리해서 많이 드렸거든요. 한번 보시면 예, 색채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하나는 뒤집어져 있네요. 예. 요 사각이 와가지고 좀 또 빠져나갔지만 예, 가성비 아주 좋죠. 그리고 깔끔하고 예, 이렇게 깔끔하고 8cm, 8.5, 높이가 8.5, 지름이 8cm 4,000원입니다. 몇 개 안 남았네요. 긴 들국화도 다시 재입구 돼가지고 또 나가고 또 요렇게 있습니다. 심어 놓으면 굉장히 고풍스럽고 멋집니다. 예, 가성비도 좋고요. 이 아이 너는 뭐가 어디 갔니? 너 명찰이 어디 갔니? 긴여주. 긴여주도 여러가지, 긴여주 7,000원입니다. 여러가지 심어 놓으면 이 색감이 워낙 약간 신비스럽고 예, 색채감이 아주 고급져 가지고 예, 뭐든지 심어 놓으면 좋습니다. 잎도 넓어 가지고 예, 10이니까 넓어서 무엇이든 심으면 좋습니다. 자, 여주 4,000원 또 가성비 좋죠? 8.5에 8.5. 예, 색깔이 예, 아주 다양합니다. 요 아이의 형님뻘 되는 예, 가성 여주 7,000, 크기가 12, 9, 요러니까 뭐든지 심으면 요 정도 크기에 7,000원이면 아주 갑입니다. 갑. 꽃나무도 종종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쁩니다. 집에 좀 마스코트처럼 앞에 조롬이 이쁘게 놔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몇 개씩 남아 있습니다. 보시게 또 다른 아이들 보시게요. 아직 새 화분이 들어오기 전인데 요 아이만 먼저 미리 들어왔습니다. 미니 사각입니다. 미니 사각 2,500원 미니 사각. 그래서 미니미니한 아이들 심으시면 좋습니다. 5.5, 5.5에 5.5 미니입니다. 예, 영상에 크게 나올지 몰라도 작습니다. 미니라고. 미니, <laughs> 미니, 미니.
예, 미니 사각. 예, 5.5, 5.5 이렇습니다. 이 조롬이 나서 심어 놓으면 요새는 이제 다육이가 갈수록 종류가 많아지니까 짱짱하게 작게 키우고 또 작은 신품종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나란히 이렇게 심어두면은 멋질 것 같습니다. 예. 아니면 이제 문의하시면 요렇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대충 이런 아이를 원합니다. 이런 가격대에 뭐 좀 보여주세요 하면 사진을 좀 보여드립니다. 예. 요 아이도 되게 샘플로 갖고 왔는데 9,000원인데 되게 고급지죠. 요 아이는 한 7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심어 두시면 워낙 비싼 화분들이 많으니까요. 그죠? 예, 안에 들어가서 다육이 보겠습니다. 네, 큐빅 4,000원입니다. 그죠? 큐빅 4,000원이 어제 콩나물이 이제 하엽 정리를 좀 해갖고 이쁘게 뒀습니다. 어제 합식해서 하나를 심어봤는데 요 화분에 심었더니 이쁘죠? 요렇게 심어보시면 아니면 아까 미니 사각 화분에 하나를 심어 두셔도 되고요. 여기 여주 4,000원에 요렇게 심으셔도 예, 두 개 정도, 두 포트 정도는 뭐 많이들 두 포트를 갖고 가시던데 요렇게 심어 놓으시면 이쁩니다. 그죠? 큐빅. 옆에 아르제 다시 재입고 됐나요? 요거 좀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색감이 정말 이쁘죠? 갈수록 더 분홍분홍 물들고 있습니다. 자, 블로리 볼까요? 블로리. 색깔이 더 진해졌죠? 더 물이 묻고, <clears throat> 물을 좀 먹어야 되는데 애들이 물을 안 먹네. 물을 좀 먹일게요. 집에서 물을 먹이면 얼굴이 훨씬 더 커집니다. 얘는 작은 포트 아이예요. 작은 포트. 작은 포트 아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는데 얼굴이 좀 작습니다. 물이 고파가지고. 예. 뒤돌아 볼게요. 여기 라이터도 있습니다. 정말 이쁘죠? 예, 2두가 기본입니다. 2두가. 롤리폴리가 재입고 됐습니다. 롤리폴리가 재입고 됐는데 이제는 3두입니다. 3두. 재입고 돼서 3두인데 가격이 7,000원입니다.
예, 삼두 롤리폴리 삼두 7,000원입니다. 아이들이 여기 농장에서 올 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조금 목말라서 오거든요. 그래서 콩나물이 와서 물을 조금 줬습니다. 했더니 색감이 되게 이쁘게 나오네요. 얘도 흰 분을 띄면서 이렇게 빨갛게 나오니까 롤리폴리 7,000원입니다. 갑자기 사탕이 먹고 싶어지네요. 예, 라데칸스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그 다음에 비치 우리대 그때 제 입구에서 제가 보여드렸죠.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정말 싱그럽고 이쁩니다. 이렇게 물들이려면 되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데 이 농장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였는지 요렇게 해놓으면 계속적으로 봄 내내 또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저 하엽을 정리하면 목대에 다 있습니다. 합식한다고 몇 개씩 갖고 갈 때는 키를 비슷한 아이로 대충 드리는데 조금만 맞을 때는 큰 아이를 밑으로 조금 내려서 심으면 더 좋죠. 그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합식하실 때 키를 다양하게 하셔도 되고요. 그죠? 균형 잡히게. 아니면 이렇게 똑같이 홍공작처럼 똑같이 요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저번에 둥근잎 비치 우리대도 요 화분에 3개를 심었더니 너무 이뻤죠. 요렇게 3개를 심으시면 됩니다. 예. 홍공작 철화도 있습니다. 철화가 여기 하나 있네요. 가격은 다릅니다. 여기도 있고. 예. 마리득금 여전히 예, 잘 나가고 이쁩니다. 하엽을 정리했더니 제가 콩나물이 예, 보이시나요? 예, 예, 좀 보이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집에서 잘 심어주시면 됩니다. 러브레터 쌍두가 2개 있네요. 2개. 어제 좀 정리했더니 2개가 나왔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여기 보시면 아우렌시스 저번에 콩나물이 8,000원짜리 팔았는데 그 아이가 이제 다 농장에서도 완전 품절이 돼서 없고, 요 아이들을 또 좀 작지만 그래도 묵어서 얼굴이 예, 단단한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얼굴이 많은 아이들도 있고 많아지려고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많아지려고 하는 애도 있고, 얘 하나 같죠? 밑에 보면 식구를 다 달고 있습니다. 그죠? 식구를 달고 얘는 얼굴 작죠? 사방으로 식구를 달고 있네요. 저렴하죠? 4,000원입니다. 자, 나나우꾸미니 목대 있는 아이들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예, 이제 반은 나갔네요. 어휴, 아이들 요렇게 작지만 요렇게 보면 하엽 정리하면 요 다 목대입니다. 예, 키가 비슷한 아이 한번 보시면 요 안에 목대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 정도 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나나오꾸미니 대품, 예, 큰애 군세, 옆에는 뭐 2개짜리 요거는 얼굴이 기본으로 6개, 6개, 7개 뭐 이 정도 됩니다. 6개, 7개 되는 얼굴입니다. 나노꾸미니 12,000원. 요거 설명하는데도 숨이 차네, 숨이. 네, 갑시다. 자, 루페스트리검 재입고 됐습니다. 루페스트리검이 끝자락은 분홍분홍해지네요. 노랗다가, 예, 하나로 심어도 작은 그 길쭉한 미니분에 심으셔도 되고요. 그죠? 합식해서 2개 정도 데리고 가서 심으시면은, 예, 그렇게 해봤더니 기둥 화분에 심어봤더니 멋지더라고요. 내일은 그렇게 한번 심은 아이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몇 개 없는 아이인데 올려도 되나 싶은데 다크아이스입니다. 다크아이스가 와서 얼마나 짱짱 먹어서 이제 완전 보라보라로 색깔이 변하고 완전 몽우리가 꽃몽우리처럼 이렇게 됐죠. 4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4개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4개입니다. 다크 아이스. 자, 아론스도 한번 엘도라도도 한번 찍어볼게요. 엘도라도 물들면 요 색깔 됩니다. 가격은 6,000원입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4개가 있는데 다 분갈이해서 얼굴이 쨍쨍해졌습니다. 짱짱해졌습니다. 들면 이렇게 얼굴이 하얀 분을 내면서 다시 속살 아이들은 나옵니다. 새파랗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엘도라도도 키워보시면 멋질 겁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많이 색깔이 엄청 많이 바뀌었죠. 예, 몸도 많이 컸습니다. 얘가 잘 크는 아이거든요. 멋지게 커지는 아이거든요. 몸집이 커지고 고급지게 커지는 아이니까 블루 서프라이즈 한번 이 아이도 한번 데리고 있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콩나물이 키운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색깔이 이렇게 되고 커집니다.
네, 멋지죠? 뭐 별탈 없이 잘 크고요. 뭐 그냥 블루 서프라이즈 이 정도면 뭐, 예, 무난하고 잘 키울 수 있습니다. 네. 희성금이 있죠. 희성금도 여기 요렇게 해서 잘 크고 있는데 콩나물 희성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좀 풍성합니까? 꽃이 폈다가 이제 다 정리돼서 졌는데 밑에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새로운 아이들도 올라오고 위 아이들 이렇게 잘 정리해서 해두시면 멋집니다. 5,000원입니다. 희성금. 자, 옆에는 희성이 있습니다. 그냥 희성은 4,000원입니다. 그냥 희성도 이쁘죠? 아, 얘도 희성금 아니지? 얘는 희성일 거예요. 요거는 4,000원입니다. 예, 밥도 많고요. 예, 요건 좀 벌어져 있는데 나중에 심을 때 모아서 심으시면 됩니다. 얘들은 끊어지면 떨어지죠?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다시 새순이 나오고 얘는 심으면 다시 또 싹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하나가 상처가 나면 부러지죠. 거기에서 두 개, 세 개가 나와요. 우리도 성숙되어지면은 더 성숙되어지면 더 많은 것들이 마음에 쌓일라나? 얘는 못 나가겠다. 너무 작았어. 예. 자, 을려심. 을려심을 4,000원인데요. 오래 묵었어요. 여기서. 오래 묵어가지고 얼굴도 짱짱하고 색깔도 딱 돋는데, 제가 어제 이거 찍었었나요? 여기에 레티지아가 있습니다. 레티지아. 레티지아 얼굴 한번 보시겠습니까? 너무 이뻐요. 제가 택배 가기가 힘들어서 어떡하나 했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작년에 이렇게 많이 갔었는데 조금 부담스러워서 말았었는데 한번 오늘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레티지아 6,000원, 비틀잼 4,000원 있습니다. 몇 개 있습니다. 몇 개. 색깔이 물이 이쁘게 드네요. 예, 한 포트 밥이 많아요. 4개, 콩란 또 4개. 다들 몇 개 없네요. 콩란 밥이 엄청나죠. 꽃이 다 피고 지고 있습니다. 예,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성형 군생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좀 묵어가지고, 예, 하나도 아니고 얼굴이 기본으로, 예, 원래 기본이 2개예요. 기본이 2개입니다. 성형 7,000원. 벌써 이제 끝자락에 곤지곤지를 찍고 있습니다. 색깔이, 예, 살도 오르고 성령 7,000원. 갑시다.
쭉쭉 갑시다. 네. 러우 있습니다. 러우. 물 잘 들었죠? 예. 자, 요렇게 쌍두는 4,000원입니다. 쌍두는 4,000원이고요. 요렇게 외두는 3,000원입니다. 러우 외두는 3,000원, 쌍두는 4,000원. 이렇습니다. 네, 또 갈까요? 트럼펫 핑키입니다. 트럼펫 핑키 10,000원입니다. 이것도 재입고 됐습니다. 인기가 계속 있으니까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면 농장에서 데려오고. 이쁘죠? 색감이 콩나물 다육의 트럼펫 핑키는 색감이 참 좋습니다. 다른 곳에는 아직 물 덜 들여서 나온 아이들이 있는데 색감이 좋고요. 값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철화입니다. 철화. 얘도 철화입니다. 제가 이 사연이 있는데 택배를 했다가 바구니 했다가 발로 차가지고 엎어져 가지고 예, <laughs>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인한테 못 갔습니다. 예. 또 무엇을 찍어 드릴까요? 헨젤이라는 아이인데 엄청 큽니다. 콩나물이 분갈이해서 키웠는데 굉장히 고급지고 멋진 아이인데 이 아이가 지금 또 계속 성장 중에 있습니다. 얼마나 클지 모르겠는데 화분이 꽤 크거든요. 화분이 꽤 큰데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아주 뭐죠? 에케베리아과거든요. 창은 아닌데 헨젤 철화도 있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헨젤 철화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종 콜로라타 쌍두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콩나물이 분갈이해서 다 키운 아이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쌍두 15,000원. 예, 완전히 물 많이 들었죠. 물을 많이 안 줘가지고 색감이 아예 얼굴들이 좀 작습니다. 근데 이제 물 주고 그렇게 키우시면 요 물 준 지 이제 얼마 안 되거든요. 키우시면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또 살아가야 됩니다. 열심히 살아봅시다. 애들도 때가 돼서 꽃이 피고 또 애기도 놓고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도 뭔가 자꾸 변해가는 듯 하네요. 우리는 그대로인 것 같지만 열심히 살아서 우리도 언젠가 돌아보면 그 자리에 있어도 좋고 변해 있어도 좋고, 예. 그래서 오늘 하루도 잘 살아봅시다. 어제도 정리를 좀 했는데 자리가 조금 이제 좀 비어요. 정리를 하니까 자꾸 자리가 생겨가지고 큰일 났어요. 예. <laughs> 또 새롭고 이쁜 아이들 많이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